그 김상욱 교수님과 그 김영하 작가님의 티키타카가 엄청났어요.
장난 아니었죠.
미리 얘기하고 오신 줄 알았어요.
네.
진짜.
사전 미팅.
아, 원래 저희는 미리 얘기하질 않아요. 네.
아, 미리 얘기하지 않아도 이미 다 통하는 게 있나
네, 네.
아니, 그건 아니고 제가 놀래죠, 언제나.
보죠?
제가 이 얘기를 할 때 치고 들어오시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 반대는 없었거든요, 거의.
예,
그러니까.
아니요, 김상욱 교수님도 많이 치고 들어가셨어요.
네? 네?
그쵸, 맞아요.
<laughs>
그 케미를 저희만 느낀 게 아니죠.
네, 맞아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또 약간 연말 시상식에 보면 마지막 베스트 커플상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아, 그 있죠.
근데 1위가 영하 X 상욱의 경력직 케미였습니다.
그렇죠.
아, 경력직.
경력직 케미?
아, 진짜 대단했어요, 두 분.
역시 역시 경력은 경력이다.
와, 예.
와.
아, 네네.
아, 예, 갈고. 네네.
언제 끝났죠, 이러다 오늘 우리?
뭐 이 정도쯤이야.
보통 6시에 본이 시작해야 1시 전에 끝나는데.
아, 근데 저는 오늘 6시쯤에 촬영을 시작한다 그래가지고, 뭐, 왜냐 우리 알쓸신잡 때는 새벽 6시에 소집해가지고 밤 12시, 예, 새벽 6시에 모였어요.
새벽 6시에?
아, 진짜 생각보다 스파르타구나.
내일에서
그러니까 이제 오늘도 이제 보시겠지만 정말 다양한 이야기를 집중도를 가지고 이렇게 하기가 쉽진 않거든요.
이런 정도의 집중도를 가지고.
알쓸 신잡이라면 언제든지 하면은 꼭 하고 싶다 이런 말을 여러 번 했었고.
좋으셨구나.
다행입니다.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교수님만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이 책의 함의가 바로 그 전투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 두 문명이 만남의 순간에 있었던 일을.
코르테스인가요? 그렇죠?
아, 코르테스죠.
네, 코르테스가 이끌고 갔던 한 몇백 명의 최초의 이제 스페인
네, 스페인
콜럼버스 같은 사람이구나.
엄청난 화산이 폭발이었던 거예요. 1600년 만에 큰 화산 폭발이어가지고.
1815년.
네, 그렇죠. 중요한 사건이에요.
버섯. 버섯? 광버섯.
광버섯은 마약의 환각제 원료로 사용하는 버섯인데.
아니, 둘이 녹화전에 뭐 짜고 왔어요? 이렇게 하나 하면 하나 하고 하나 하고 하나.
아니에요. 광버섯을 알다니 대단한 걸.
코로나가 알려준 변치 않는 정말 진실, 사실이랄까? 그건 바로 과학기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 내가 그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제 생각에 이게 텔레파시가 그냥
하실래요? 제가
류츠신의 삼체가 거기서 나온 거예요? 아.
무슨 삼체요?
SF 소설이거든요.
SF 소설인데 삼체.
아,
김상욱 선생님 전에 저한테 추천하셨는데 일단 두껍더라고요.
야, 둘이 되게 친하신가 봐요.
네.
김영하 작가님이 저한테 추천했던 소설이 있었어요. 기억나시나요?
여러 권 있었던 것 같은데요.
<laughs> 밀란 쿤데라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을 제 눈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꼭 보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아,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너무 좋아하는. 예.
아, 알쓸인잡 사행시를 하셨어요.
아, 이걸 하면 어떻게 해요? <laughs>
근데 저희가 해드릴게요.
아, 이걸 읽는다고요?
네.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선생님 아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이건 경력직의 바이브인데
아, 예, 예.
이거 안 해야 돼요.
조금은 구리지만, 조금 구리지만.
패스할 수가 없어.
제가 지켜드릴게요.
아, 이거는 네.
아.
작가님이랑 사실 단둘이 얘기해봐도 재밌어요.
예.
같이 이렇게 얘기해도 탁탁탁 받아서 이제 하시는 게 대단하신 분이에요.
뭐, 진짜 대단하시죠.
네.
특히 그 2회 때 이야기했던 자아란 무엇인가.
음.
아, 그거.
근데 그게 자아란 무엇인가의 결론이 있었나요? 그때 뭐 하다가
아, 기억이 안 나는데.
그게 명확한 결론은 없었던, 잘하는 게 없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잘 정리 안 된다는 얘기였겠죠?
예.
맞아요.
네?
고무손
고무손 실험
실험.
실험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펜트구나.
아까 두 분이 말씀하셨는데 대학원생이 되려는 애들한테 너희가 이걸 할 수 있는지 좋아하는지 자기를 아는 문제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근데 이게 철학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문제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자기란 무엇인가.
<laughs>
<laughs> 지금 이제 직업을 선택해야 되는 사람들에게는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맨날 물어보거든요. 네 가슴 떨리는 일을 해라.
아, 그치, 그치, 그치.
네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만 한다. 근데 굉장히 어려운 도전이에요.
그렇죠.
근데 나라는 것이 있나. 그러니까 왜냐하면 나라는 것이 자꾸 바뀌거든요. 인간은 자꾸 변하기 때문에 이 변하는 자아 중에 어떤 게 나냐.
실제로 과학적으로도 그러니까 나라는 개념이 있잖아요.
네.
현재 물론 정확하게 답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나라는 것이 의외로 환상에 가깝다는 그런 결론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최근에 그런 책.
근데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나를 인식하는 게 가깝다는 말.
그러니까 지금 자신은 자신의 자아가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 느낌이 있죠.
네네.
그래서 자아라는 것이 한 네 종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는 1인칭 자아라고 해서 그건 내가 세상을 볼 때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데 내 느낌상으로는 두 눈의 사이 요 한가운데 안으로 한 2, 3cm 안쪽에 누군가 있는 것 같잖아.
그건 우리가
자아예요, 그게.
그치, 보고 있는 느낌은 있어요.
그런 느낌, 내가 보는 것 때문에 그런
이 안에.
네.
네.
건데 내가 느끼는 온갖 감각들이 거기에 총체적으로 모여서 하나의 어떤 실체, 나라는 실체가 있는 것 같다는 느낌, 이게 1인칭 자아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실제로 있는지 따져봐야 되는데 그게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은 사실은 그런 어떤 객관적 존재가 있는 게 아니라 외부에서 들어온 수많은 자극들을 이것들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그것을 하나로 묶어주는 어떤 체계가 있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네. 그게 이야기죠.
그래서 그게 이야기죠. 그래서 어떤 심리 테스트가 있냐면은 고무손 착각 실험인가 그래요.
네.
그러니까 여기다가는 내가 이렇게 손을 놓고 있는데 손을 가리고 여기다가는 가짜 손을 놔요.
네. 맞아요.
아, 예.
고무로 만든 가짜 손을 놓고 그 다음에 붓으로 살살 여기 만져주는데 동시에 똑같이 해야 돼요.
예.
예, 그러면서 나는 얘를 보고 있는데 그럴 경우 이 손이 내 손이라고 느껴지거든요.
아, 이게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네, 있어요.
집중하셨나요?
네. 이거는? 이거는?
감각의 혼란이 오는 거죠. 시각의 혼란이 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다룬 책이 최근에 나온 건데 생각한다는 착각?
뭐 여러 가지 책들이 있죠.
네. 중요한 최근에 그런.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건 이제 하나의 테스트에 불과하고 이 테스트를 통해서 결국 사람은 자기한테 들어오는 수많은 감각들을 모아서 이것을 하나로 인식하는 어떤 과정이 있기 때문에 지금 실체가 있다면은 사실 아까 같은 실험에서 이거 여기 속지 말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걸 속는다는 거예요. 이게 내 거라고 착각을 하거나 뇌 일부에 문제가 생기면 심지어는 오른손을 보고도 이게 자기 손이 아니라고 주장한다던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 자아라는
아니라고
네.
어떤 개념이 상당히 모호한 개념이라 자아나 영혼이나 이런 것들은 현대 과학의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그런 환상에 불과한 것을 실제라고 내가 믿을 때 생기는 어떤 <laughs>
이야기네요.
네.
이야기네요.
계속 이제
연결고리.
자아도.
자기 자아상이라고 말하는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나는 이런 걸 좋아하고 나는 이런 일을 겪었고 나는 이런 것이 나의 꿈이야라고 하는 것인데.
그래서 그때 중요한 질문은 그 진화론적으로, 다시 진화론적으로 왜 우리는 이렇게 통합된 자아라는 개념이 만들어져야 했을까? 그런 자아가 반드시 필요했을까? 근데 여기서 아직 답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그 많은 그 과학자들의 생각은 사실 인간의 이런 의식의 목적은 자아를 이렇게 이해하고 알려고 만들어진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 녀석의 목적은 우리 몸을 통제를 하기 위한 거예요.
자원을 효율적으로 배분하고.
우리 몸을 이렇게 움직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으냐는 건데, 우리가 기계를 만들 때도 그렇고 로봇을 만들 때도 그렇고 심지어 사람들을 조직하거나 군대가 운영될 때도 그렇고 그것을 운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최고 사령부가 있어야 돼요.
예.
CPU가 있어야 돼요.
컨트롤 타워.
센트럴 타워가 있어야 돼요. 센트럴 타워가 하는 역할은 시각과 청각과 후각, 심지어 몸속에서 들어오는 뭐 여러 가지 통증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내장 기관들의 어떤 신호들이라든가 이것들을 통합하여 단 한 곳에서 <laughs> 결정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자아라는 개념을 만들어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걸 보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실험들이 이루어지곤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아까 그 내가 누구인가, 아니요, 더 정확히는 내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했을 때 현대 과학은 사실 나라는 것이 의외로 실체가 없는 것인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차라리 만약에 정말 자아가 만약에 현대과학의 입장에서 없는 거라면 전 되게 속 시원할 것 같아요. 약간 아 그냥 나도 그냥 이 복합적인 그런 유기물일 뿐이구나.
그렇죠. 그거를 잘 통솔해서 잘 관리해서 잘 이끌어가는 것이 그 자아를 잘 사랑하는 길인 것 같아요.
아, 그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laughs>
그때 잠깐 딴 데 정신을.
아, 잠깐 딴 생각했나 보다.
그리고 아주 근소한 차이로 2위로 꼽힌 커플이 있다고요.
네. 아, 바로 참 정말 제가 좋아하는 커플이에요. 항준이 남준이.
준준 커플, 준준 커플, 준준 커플.
댓글을 좀 읽어.
예. 항준이는 삼천포, 남준이는 항준이의 경로 이탈을 막아주는 내비게이션. <laughs>
내비가 오류가 너무 많이 나요.
결국 또 허균에서 시작해서 뭐 홍길동전 갔다가 초신성으로 갔다가 뭐 내비게이션 좀 갖다 놔.
그러니까 지금 천상열차랑
여기 자꾸 길을 잃어.
허균 영화를
아니 조선왕조 CD 살 때 저는 내비게이션 CD 샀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홍길동 그 허균 영화를
자, 이제 다시 이제 알쓸인잡 오늘 그 몇 회지?
5회입니다. 5회.
5회? 자, 오늘 알쓸신잡 5회.
신잡이 아니고
아, 인잡.
심지어 6회 아니에요?
인잡. 아, 6회요? 아, 저, 예.
8회쯤에 적응할 것 같습니다. 네.
웃기시려고 그런 거죠?
아, 웃기려고 그런 거지, 제가. 야, 진짜 오래간만에 진짜 제가 뇌리에서 잊혀지지 않는 영화를 본 것 같아요.
이상 에브리띵 에브리웨어에 대한 찬사를 마치고 네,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알겠습니다. 예.
과학기술이 우리를 살리는 길이라는 것을 이번에
네, 아주 정확히 제가 하고 싶은 말씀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끝. <laughs> 네.
네, 그래서 뭐 클로징을 한번 해주시죠, 감독님. 네.
감이 오십니까?
지금 바로 입에 넣자마자 클로징을 하게 됐네요. <laughs> 아니, 되게 제가 공감하는 댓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리고 또 다른 댓글들을 읽어드린다면 박사즈가 박사즈라고 부르시는 박사즈,
박사즈.
박사즈?
박사님도 박사즈.
네.
아,
예.
알쓸즈,
박사즈.
예, 박사즈가 학문적인 대화를 할 때 MC즈가 어리둥절해서 조그맣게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사랑스러웠어요.
박사즈.
그게 진짜 방송 보면 저랑 감독님이랑 똑같은 표정 짓고 있을 때가 있어요.
약간 그럴 때 말했죠.
네.
이렇게. 너는 알겠냐? <laughs>
아니요, 그냥 알아듣는 척해요. <laughs>
hippo가 원래 말이잖아요.
말, 해마 이럴 때 히포캠프스.
그다음에
하마 아니에요? 하마?
하마 아니에요, 하마?
Hippo.
고리어 영감을 다 읽지는 못했는데 우리 21세기 자본론을 썼던 피게티가 고리어 영감을 잠깐 인용을 해요.
고려 영감이요?
<laughs>
아, 그래요?
안드레이 가임이라고.
아, 어머.
어머, 그렇구나. 아, 그래요?
답은 몇 번째인가요?
36.
그래요?
아, 진짜요? 어떻게 다 아시죠?
내가 볼 때는 토크가 어떻게 흘러갈지 작가한테 정보를 미리 듣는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다 아시죠? 못 쓰긴 하네요.
어떻게 제가 뭐라고 RM님?
아, 저는 그냥 아니 그래서 저 편하게 그냥 뭐 저 이름이 남준인데
RM님. 남준 씨는 어때요? 남준 씨 뭐라고요?
저는 하이볼 그
RM 군이 남준 씨가 이제 여기 남준 씨랑 앉아 있는 것도 저한테 기적 같은 일이에요.
근데 기사가 어쨌든 항준 남준으로 많이 나갔더라고요.
예. 아, 너무 좋았지, 너무.
다들 우리나라
항준이 드디어 출세했구나. 항준이 남준이 케미. <laughs> 아, 찰지죠?
찰져요. 네, 찰져요.
찰지죠, 찰지죠.
발음이 착착 붙어요. 네.
좀 기다리세요.
예. 아, 그래요?
<laughs> 칭찬한다는데.
아, 못 기다리겠어요.
감독님 기다려요.
아, 알겠어.
네. 와.
본인 말로는 전쟁의 가장 큰 이득을 본 사람. 예.
유일한 사람.
예, 예. 그 얘기를 하셨는데 정이 괜찮았어요?
아, 나쁘지 않았어요. 아, 진짜 진짜 중요한.
아, 예. 우리 남준 씨는
박사님들이 직접 꼽아보시는 어떤 베스트 케미 커플은 누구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김상욱 교수님하고 김영하 작가님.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그리고 또 김상욱 교수님과 또 심채경 박사님.
너무 압도적이긴 했어요.
아, 두 분의
또 이과 연맹.
바로 그것이 두 표 차이로 3위에 올랐습니다.
아, 예.
혼자 알쓸신잡 할 때는 좀 약간 좀 외로울 때도 있었거든요.
네.
네.
이번엔 일단 최소한 한 명은 이제 확보를 하고 있는 거니까.
그렇죠.
<laughs> 공감할 사람을.
이과 비율이 좀 예, 올라갔죠.
올라갔어요.
명왕성이 행성에서 다른 걸로 분류된 게 왜 그렇게 슬픈 일인가. 근데 사실 명왕성은 신경 쓰지 않아요.
바로 그게 포인트죠.
네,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부르든.
명왕성 입장에서는 그렇죠. 인간들이 뭐라고 하면은
제가 이래서 과학자들이 이상한 거예요. 왜 명왕성 입장을 자꾸 생각해요? 우리가 서운하다는데.
평소에는 이런 질문을 다 제가 답을 했었는데 <laughs> 나눠서 하니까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분산돼서 아, 진짜 이상적이다.
너무, 너무 편안하고 좋아요. 일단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이게 사실 1년이 365일이 아니라 365.25도 아니고 24 뭐 안 떨어지는 숫자라서
5점 며칠이잖아요. 네, 떨어지지 않아요. 물리라는 게 입자들의 움직임을 기술하는 학문인데 그 시간에 대해서 우리가 시간이 뭔지 말할 수 없는 상태로 네.
정의할 수 없죠. 정의할 수 없죠. 원래 우주엔 직선이 없어요.
아, 그렇습니다.
중력 때문에 항상 휘어가죠.
어떻게 네, 중력의 입장에서 직선이죠.
우주엔 직선이 없다.
저는 빨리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 많은 시청자분들이 느끼셨겠지만 항상 두 분이 우리 녹화할 때마다 매번 느끼잖아요. 뭔가 주제가 나오면 그거의 정의부터 내리고 이제 시작해가 정말 지긋지긋해요.
그렇죠.
지긋지긋하다는 게 뭔가요? <laughs>
<laughs>
네. 매주 찾아오는 뭐뭐란 무엇인가. 어디까지가 뭐뭐라고 할 수 있나. 두 분 덕분에 일단 정의부터 짚고 넘어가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아, 네, 정말.
좋은 일이네요. 그러니까 정의부터 생각을
정의.
정의가.
해야지만 이 질문이 시작되거든요.
네, 네.
네.
인간이란 무엇인가?
인간이란 무엇인가? 사랑의 정의가 무엇일까?
예술 작품이란 무엇인가?
상이란 무엇인가? 어떤 걸 괴물이라고 부르는가?
기적이 뭔가요? 이건 아마 저희 똑같이 한 질문인데, 그렇죠?
저도 그렇게 질문했어요. 우주가 어디서부터가 우주인가?
4차원 공간에 가야지만 비로소 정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정의를 해야 되거든요. 누구까지 선물을 줄 것인가?
아니 이 메커니즘을 저도 닮아갈 것 같아요. 커피가 뭐지? 커피의 정의, 컵은 뭐지?
그렇죠.
좋은
이러고 있어요.
아, 이제
질문이에요.
네, 이러고 있어요, 저도.
네. 기적이라고 할 때 어떤 종류의 기적인가?
그렇죠.
또 정의, 기적을 무엇이라고 정의하느냐.
와, 이제 우리 편이 들어왔어. <laughs> 혼자가 아니야.
정말 정의란 무엇인가?
<laughs> 근데 이 뭐뭐란 무엇인가라는 말 저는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예.
아마 과학한 사람들은 되게 좋아하고 숙명적으로 계속 만나는 말이긴 한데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과학에서만 쓰는 말
그럼요. 예.
맞아.
아니거든요. 이제 인문학이나 뭐 사회에서도 다
네네.
당장 정의란 무엇인가도 뭐
뭐뭐란, 예, 뭐뭐란 무엇인가를
네.
사회학 책이나
항상 물어봐야 되고, 그 칼럼계의 아이들이라는 별명이 있는 <laughs> 김영민 교수님, 이제 서울대 정치외교의 김영민 교수님이 이제 뭐뭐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되게 자주 던지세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김영민식의 질문이다라고 <laughs> 표현하는데 그분이 항상 뭐 추석이란 무엇인가로
네.
유명한 칼럼이죠.
시작하셨고, <laughs> 예,
추석이란
유명한 칼럼.
추석이란
추석이란
무엇인가?
무엇인가?
무엇인가.
칼럼.
우리가 뭐뭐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던질 때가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라는 거예요.
예.
뭔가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일 때 지금 이제 상황 파악하려고 하는 것, 그리고 앞으로 내가 가야 할 길을 생각할 때, 어떤 새로운 문제를 시작할 때 항상 뭐뭐란 무엇인가로 시작하는 거여서 그거 이과 질문이라고, 이과 질문은 아니고요.
음. 음. 음.
우리 모두가 다 자주 할 수 있는 질문이에요.
야.
뭐 잘 사는 건 무엇인가?
그렇죠.
잘 사는 것.
예.
청춘이란 무엇인가? 뭐 이런 게
그러니까 그렇게 큰 레벨로 가지 않더라도 아까 그 김영민 교수의 추석이란 무엇인가라는 그 유명한 칼럼에서는, 그러니까 추석 때 집에 가보면 온갖 그 원치 않는 질문들을 들을 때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 언제 결혼하니? 너 뭐 시험 잘 봤니?
음.
너 취업은 했니?
음.
취업은.
온갖 질문이 올 때마다 추석이란 무엇인가?
네.
하고 오히려 물어보라는 거죠.
당한.
결혼했니? 그러면 결혼이란 무엇인가?
네, 그래서 취직은 언제 할 거니?
아 근데 그건
취직이란 무엇인가?
그러니까 상대가 더 이상 그 질문을 못하는 거죠.
근데 그렇게 말하면 소름 돋을 것 같긴 해요. 명절에 이모님이 물어보시는데 추석이란 무엇인가? 이러면 약간 무엇인가?
<laughs> 설거지 그러면 설거지란 무엇인가? <laughs>